자, 기역. 자, 급수가 있고 급수가 모두 수렴하면 이거의 극한은 3이다. 자, 기역 한번 볼게. 그러면은 얘가 급수가 수렴하니까 일반항의 극한이 얼마가 돼? 0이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이 급수의 일반항은 얘야. 그리고 이 두 번째 급수의 일반항은 얘가 되는 거고. 그래서 limit 기역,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플러스 bn 마이너스 1에 대한 극한이 0이기 때문에 an 더하기 bn의 극한의 값은 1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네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네. 잠깐만.
그거야.
자, 그래서 일반항의 극한이 0이 됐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an-bn 플러스 1에 대한 극한이 0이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-bn에 대한 극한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볼 수 있겠지, 그치? 얘가 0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. 자, 그럼 이렇게 두 개를 엮어서 이제 두 개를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기 때문에 수렴하는 두 수열에 대해서 더한 것도 수렴하잖아, 맞지? 그래서 이 수열과 이걸 하나로 봐야 돼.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니까 두 개가 더한 것도 수렴한다 라고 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2배 an의 극한의 값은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0이고요. 그러니까 an의 극한의 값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.
그럼 an의 극한이 0이니까 bn의 극한의 값은 얼마가 되겠어? 1이겠지, 그치? 1이 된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an 더하기 3bn의 극한의 값은 an의 극한이 0이고 bn의 극한이 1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해주면 3이 된다라고 하는 게 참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니은 an-2의 극한의 값이 0이면 급수는 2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, 이거 적는 중이구나. 다 적으면 넘어갈게. 자, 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-2의 극한의 값이 0이면 이라고 했으니까 an의 극한이 얼마야? 2가 되는 거지. 되게 쉬워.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의 극한의 값은 2가 된단 말이야. 그치? 니은에서. 그러면 이 시그마 급수의 값은 2다 라고 되어 있는데 틀렸어. 왜? 이 일반항의 극한의 값이 0이 아니잖아. 얘는 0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발산해요. 알겠어요? 그래서 니은이 틀렸다. 뭔 말인지 이해돼? 얘가 무한대 근처에서는 a는 계속 2, 2, 2, 2, 2, 2, 2, 2 이러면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무한이 더 2를 더하면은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지. 그래서 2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급수가 수렴하려면 일반항의 극한의 값이 0으로 가야 돼. 0. 무한대 근처에서는 계속 0, 0, 0, 0, 0, 0, 0, 0, 0 이렇게 더해야지만 얘가 수렴한단 말이야. 근데 2, 2, 2, 2, 2, 2, 2, 2 이렇게 더해버리면 무한대로 발산하겠지. 2를 계속 더하니까. 이해돼? 그래서 일반항의 극한, an의 극한의 값이 2면 절대로 급수가 수렴할 수가 없어요. 알겠죠? 그래서 니은이 틀렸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의 값이 0이면 급수도 수렴한다. 자, 얘가 왜 수렴해? 응? 말이 안 되잖아. 왜냐면 an의 극한이 0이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3분의 1의 an승에 대한 극한의 값은 1이잖아. 그치? 그래 안 그래? 지수가 0이니까 지수가. 맞지? 지윤아! 일로 돌아와. 이쪽 세계로 돌아오라고. 자꾸 이 세계로 나가지 말고. 자꾸 다른 세계로 이제 날아갈라 그래. 자, 여기 보면은 an의 극한이 0이잖아. 그치? An의 극한이 0이니까 3분의 1의 an승의 값은 3분의 1의 0승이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1로 수렴하겠지. 그럼 얘가 뭐야? 0이 아니잖아. 일반항의 극한의 값이 0이 아니라고. 0이 아니면 무조건 발산이야. 그래서 수렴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기역 하나만 답이다. 그런 얘기야? 알겠지?